하겠습니다. 어, 본격 시청자 소통 방송, 예, 그 신생아 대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제가 따로 이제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거에 또 필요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정책 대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했고, 지난번에는 제가 이제 금융권 대출 생초가 되게 좋다고 했잖아요. 그 칠, 팔억대를 했다고 하면 이번에는 정책 대출을 활용하는 육억 미만의 아파트를 대상으로 얘기를 하려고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십일 호 규제 속 내 집 마련 이런 지역 좋아요로 정책대출 편입니다. 오늘은 대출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책대출의 종류는 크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디딤돌이랑 보금자리론이 있어요. 뭐 디딤돌에도 일반, 신혼부부, 생애최초, 다자녀, 신생아가 있고, 보금자리에도 똑같아요. 구조는 일반, 신혼부부, 생애최초, 여기는 뭐 다자녀라고 있고 여기는 일자녀, 다자녀 좀 달라요. 디딤돌은 대부분 오억 혹은 이제 뭐 부부는 육억까지 되고요. 보금자리는 육억 아파트까지 되는데요. 특례는 구억까지 열어줬죠. 그리고 원래는 이거 오억까지 열어줬는데 신생아를 사억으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요 보금자리와 디딤돌에 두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들어가면은 저번에 말씀드린 이 금융권 대출이란 건 뭐냐, 이게 지금 그 십일 호 에프에이큐의 후속 대책에 나온 이 자료예요. 여러분들 많이 보셨겠지만 거기서 보시면 금융권 대출이 있고 이 정책성 대출이 있습니다. 이 금융권 대출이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은행이나 보험사 가가지고 받는 주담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일반, 생애 최초, 서민 실수요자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거기서 가장 유리한 게 뭐예요? 생애 최초가 엘티브이 칠십을 그대로 유지해 줬습니다. 일반은 칠십에서 사십으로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대출이 안 나온다는 거였는데 생애 최초 구매자 같은 경우에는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까지 유지를 해주고 이 최대 육, 육억까지 해주잖아요. 그리고 꽤 많이 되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서민 실수요자, 이 서민 실수요자에 해당하시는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엘티브이 육십까지 해주니까 여전히 금액이 꽤 괜찮다. 요거는 이제 팔억까지 됐었죠. 그러니까 주택가입 팔억이요. 그리고 둘 다 이제 최대 육억까지 대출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한도 육억 내 엘티브이 비율을 활용한다는 측면에서 요 두 개가 금융권 대출은 제일 좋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정책 대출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지난 영상에서도 그 생초 얘기, 생애 최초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이 생초가 여러 개예요. 생초는 그냥 여기 생초만 말하는 게 아니라 생애 최초가 요 금융권 대출에도 생초가 있고요. 디딤돌에도 생초가 있고요. 보금자리에도 생초가 있습니다. 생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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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초 지옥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콘텐츠에서는 금융권 대출은 제가 이 두 가지가 유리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책 대출에서는 상대적으로 어떤 게 유리한지를 한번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생애 최초 정책 대출인데 이 두 가지가 있죠. 그럼 여기 생초가 여기 <laughs> 생초 진짜 생초 지옥이네. 생초가 여기 있고 여기 생애 최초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있고요. 그럼 꽤 지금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예, 그 중에서 두 가지를 딱 비교해 보시면은 여기 디딤돌은 같은 생초인데 여기는 이 점 사억까지밖에 안 돼요. 그리고 보금자리는 사 점 이억까지 되죠. 그러면 여기가 일 점 팔억이 더 되는 거예요. 더 되는 거. 그러면 어떤 걸 선택해야겠어요? 당연히 보금자리로 선택해야 되죠.
근데 당연히 디딤돌이 보금자리보다 조금 더 요건이 좋습니다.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는 주택가액이 한도 오억이고 다자녀는 육억까지 돼요. 근데 디딤돌은 지금 금리가 일, 이 퍼센트잖아요 보통. 대신에 대출 한도가 이 점 사억이에요. 그리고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상대적으로 높죠. 아무래도 이거가 금리가 낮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이제 조건을 거는 거죠. 금액도 더 거는 거고, 금리 삼, 사 퍼센트 정도가 크게 높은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럼 이것도 괜찮다 하면은 아무래도 같은 생초 중에서는 디딤돌보다는 보금자리의 생초를 이용하시는 게 주택 육억까지 중에서 사 점 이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금자리의 정책대출이 유리한 게 많기 때문에 보금자리 조금 더 자세히 볼 건데, 일반 같은 경우에 칠천 이하 소득, 주택 육억 이하, 대출 최대 삼 점 육억, 일 주택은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이고요. 신혼부부는 팔천오백, 예, 늘어났습니다. 생각보다 좀 덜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삼 점 육억밖에 안 나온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일 자녀와 다자녀가 좀 좋아요. 왜냐면 소득 수준이 구천 이하고요. 그리고 다자녀는 소득이 일억 이하까지 돼요. 대부분 들어간다고 보이는 거죠. 그 엘티브이 안에서 결정은 되겠지만 어쨌든 소득 기준이 좀 넉넉하고 대출도 넉넉하다. 그 보금자리 안에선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생애 최초도 요 기준에 따라서 적용을 하면 되는데 이게 최대 사 점 이억이잖아요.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신생아 특례가 여전히 제일 강력합니다. 왜냐면 이게 구억까지 되기 때문이고, 구억 중에 최대 사억까지, 물론 이게 다른 일반 대출로 가게 되면은 육억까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소득이 되시는 분들이나 내가 금리를 좀 감당이 가능하다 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생아 특례보다는 일반 금리로 가면 되겠지만, 신생아 특례가 그러니까 한도 측면에서 좀 유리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리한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생초, 다자녀가 매우 좋습니다. 그 신생아 특례도 유리한 편입니다. 다른 조건에 비해서요. 그리고 이 보금자리나 디딤돌이 가장 좋은 거는 요거 때문인데요. 이 요것이라는 게 상환 방식입니다. 원리금 균등도 가능하고 원금 균등도 가능합니다. 근데 그것보다는 채증식 분할이 되게 좋거든요. 채증식이 뭐예요? 이게 점점 많이 갚은 거예요. 그러니까 초반엔 적게 갚고 나중에 많이 갚는 건데, 돈이 점점 인플레 때문에 녹잖아요. 뒤로 가면 갈수록 같은 돈을 갚아도 적게 갚는 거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적게 갚고 저축을 많이 해서 갈아타기를 할 때 그만큼 또 더 많은 잉여 저축을 쌓을 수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채증식이 굉장히 유리한데, 가뜩이나 육억 이하 같은 경우에는 처음 엔트리하는 거잖아요. 아직 내 자산이 덜 쌓였고, 그렇기 때문에 육억 언더의 주택을 사시면서 채증식을 활용하신 다음에 최대한 많이 자산을 모으셔가지고 갈아타기를 뭐 구억이든 십억이든 그렇게 하시는 게 상당히 유리하다고 봅니다. 단 만 사십 세 미만이셔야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가장 유리한 대출은 무엇이냐? 금융권 같은 생초와 서민 실수요자가 유리하고요. 디딤돌은 둘 다 유리합니다. 예, 신생아나 신혼부부가 좀 유리하고요. 보금자리는 다 유리한데 사실 신혼부부는 두 개가 소득 기준이나 대출이 좀 달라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본인의 상황을 넣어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상황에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아까 전에 장표를 보여드렸으니까 거기서 본인의 상황을 넣으신 다음에 알맞는 대출의 조건을 고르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디딤돌과 보금자리에 해당하는 육억 미만의 아파트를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대출 어렵죠. 예.
싱글은 사실 생초 말고 할 게 없습니다. 예, 근데 생초도 되게 강력해요. 사실 생초가 약하다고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혜택이 지금 싱글 같은 경우에는 쌓인 거나 이런 게 좀 적기 때문에 디에스알 측면에서 사실 뭐 구억, 십억짜리 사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서민 실수요로 가시거나, 예, 왜냐면 거기도 대출이 자기 디에스알만큼 나오니까 그런 것도 나쁘지 않고요. 디딤돌을 활용하시는 것도 어쨌든 싱글이 자산을 가지고 그걸 불려나가는 데 있어서는 진짜 충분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싱글분이 되게 애매하다고 뭐 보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그거는 좀 비교를 하셔서 그러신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스타트를 자산으로 한 종로구 쌍용 아파트는 지금도 육억 언저리입니다. 그걸 생각하시면은 예, 충분하다. 자산을 쌓아오기. 제가 십이 년 전에 그 아파트를 샀습니다. 그 아파트 사서 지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자산을 쌓았지 않습니까? 그런 거 생각해 보시면은 불가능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저는 합니다. 대출 같은 거는 사실 상황마다 다 달라요. 다 다르기 때문에 뭐가 유리하다라기보다는 전체적인 맥락을 잡으시고 거기서 내가 어떤 군에 속하기 때문에 어떤 대출을 선택한다. 그리고 거기서 내가 뭐 체증, 원리, 원금균등 이런 식으로 가면서 내가 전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그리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체증식은 계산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적습니다. 초반에 진짜 적어요. 그게 저는 자산을 쌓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정책대출 이용했습니다. 저도 맨 처음에 수익 공유형 모기지라고 해서 그게 이율이 낮거든요. 그래서 서울 구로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 개의 지역을 가져왔는데 수도권 세 개, 서울 두 개 이렇게 갖고 왔어요. 아직 육억 정도면은 아직은 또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이 육억 아파트에 대한 생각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지방 콘텐츠를 할 때 지방으로도 충분히 십억을 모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서울에 있는 육억 이상의 역세권 아파트다? 자산 쌓기 너무 충분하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싱글분들 힘을 내십시오. 막 방법이 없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방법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없게 되는 겁니다. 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부동산을 통한 게 아닐지라도요. 부동산에서 최적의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부족한 게 있다고 하면 또 다른 선택을 하면서 내 목표를 향해 가는 게 올바른 선택인 거지, 내가 지금 뭔가 바로 내 상황에서 이게 바로 해결되지 않는다, 내 욕심대로 뭔가 바로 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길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어제랑 그제랑 똑같이 내일과 모레를 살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랑 다르지 않습니다. 네, 제가 좀 노파심에 잔소리가 길어졌는데 예, 할 거 하겠습니다. 서울 구로구인데 삼천리죠. 지금 이 포인트가 있는 게 삼천리인데 이 정도면 얘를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쟤를 사기에는 어, 조금 더 좋은 귀염둥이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제 입장에서. 그래서 제가 삼천리의 유저가 되지 못했는데 삼천리 또 천리입니다. 예, 또 천리이고요. 아직 육억이 안 합니다. 자, 그래서 삼천리도 있고, 예, 요쪽 단지들을 예, 좀 잘 보셔가지고 <laughs> 예, 저기 하야 <laughs> 예, 하양님께서 삼천리 월세 거주 중인데 단지 내 부동산 사장님께 저의 존재를 알려드렸다고. 예, 감사합니다. 제가 사-, 삼천리 <laughs> 부동산을 잘 안 갑니다. 예, 가서 한번 나중에, 예, 물건을 봐야겠네요. 네. 뭐 얘도 있고, 뭐 개봉 두산도 있고, 개봉 삼환도 있고, 삼호도 있습니다. 육억이 안 하는 아파트들이 아직 몇 개 있습니다. 이 근처에. 그리고 여기는 여기 살면 막 눈부신다 뭐 여기까지는 아니겠지만 적어도 강남이나 여의도나 시청에 세 군데 모두 한 시간 이내에 들어가는 매우 교통 요충지이기 때문에 뭐 여기를 육억 미만으로 사시는 거에 대해서 오히려 추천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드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전 다 좋아해요. 그리고 다 투자로는 충분히 가능한 거다. 물론 이게 우선순위의 싸움일 뿐이지, 그러니까 저같이 물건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인플레에 쫓아갈 만한 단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 인플레를 상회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은, 네, 적어도 인플레에 쫓아갈 거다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거에 가깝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단지들은 제가 늘 <laughs> 말씀드리는 단지예요. 사실 개봉과 오류동에 있는 요 단지들을 한번 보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노원구입니다. 예, 노원구인데 예전 방송에서 공릉역에 있는 단지들을 꽤 추천한 적이 있었죠. 예, 여기 이제 공릉역 동신도 있고요, 우성도 있고, 동부도 있고 한보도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제일 그래도 단지가 괜찮은 건 동신이에요. 방 세 개고요. 나름 또 쾌적하고 여기 과기대가 있어가지고 또 먹거리들이 많습니다. 그 칠 호선이기 때문에 금방 또 강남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요 가격이 꽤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동신이 지금 오억대 후반의 물건이 있는데요. 여기 공릉역이잖아요. 근데 이 칠 호선의 마지막, 서울의 마지막이 저 수락산이 있지 않습니까? 예, 수락산이 앞에 보면 그 은빛주공이라고 있어요. 그 은빛주공의 가격이 지금 거기도 되게 싼데 거기가 오억 정도 합니다. 근데 지금 거기 수락산, 뭐 마들, 노원, 공릉 뭐 여기 꽤 되잖아요. 근데 그 역을 몇 개를 지나왔어도 한 오, 육천 차이가 난다고 하는 건, 그거는 저는 여기가 싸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물론 그 은빛주공도 굉장히 괜찮은데 저는 차라리 돈을 더 줘서라도 여 밑으로 내려오시는 것이 낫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좋은 걸 사셔야 돼요. 그러니까 육억이라고 해서 삼억짜리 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럼 육억에 제일 근접해 있는 걸 사시면 되고, 뭐 수락산이 한적하다고 말씀하시지만 오늘 또 나오는데 제 고향보다는 그래도 나름 핫플입니다. 네, 그런 <laughs> 생각을 저는 하고 있고요. 어쨌든 여기 정도면 충분히 신혼부부들이 강남 출퇴근하면서 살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단지입니다. 자, 그리고 경기 수지입니다. 수지에는 다 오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아직 보원이 남아있죠. 보원과 우리 또 초입에 초입마리도 두 개가 남아있습니다. 오억대 후반이 몇 개가 있고요. 예, 여기 단지들 같은 경우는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할까요? 수지가. 물론 이 대로를 건너고 안 건너고가 심리적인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지만 저는 이게 디딤돌을 받을 수 있다 라고 하면은 뭐 전혀 뭐 문제가 없다. 리모델링이나 재건축 같은 거는 사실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요.
뭐 초입 같은 경우에 더 이게 빠르긴 하죠. 예, 근데 보원도 물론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그런 상황보다는 내가 현재 돈으로 여기 아파트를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냐 없냐. 왜냐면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억 밑으로 이 근방에 있는 아파트, 특히나 신분당선에 있는 아파트를 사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걸 생각해 봤을 때 뭐 저는 추천하고 싶고, 만약에 더 상급지에서 육억 밑으로 가려고 하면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공무원 일, 이 단지 매화마을, 거기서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런 데만 가능해요. 아니면 뭐 죽전을 가던가, 죽전도 좀 위쪽으로 가야겠죠. 저는 여전히 이 노선의 파워풀함을 봤을 때 판교와 강남을 커버하는 신분당선을 충분히 도보로 이용 가능하다. 방 세 개가요. 그러면 저는 실거주 측면이니까요. 안 살 이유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경기 또 평촌입니다. 네, 수지가 나왔는데 평촌을 빼면은 또 약간 또 서운하기 때문에 거기서 여기 있는 호계 한 마리를 갖고 왔는데 이것도 여전히 아직 오억대가 있습니다. 지금 범계가 굉장히 가깝잖아요. 물론 지금 여기 이 경수대로를 건너는 게 조금 무섭긴 하지만 이제는 뭐 여기 밑에 신축들도 있고 이 수영장 있잖아요, 이 친구는. 그리고 그 밑에 트리지아도 있고 신축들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도 나름 살만한 데가 점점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오억대가 남아있다고 하는 거는 저는 실거주로서 너무 가성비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방세계 오구가 지금 육억 미만이라고 하는 거는, 그리고 범계역에 매우 가까운 초역세권이니까요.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여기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만안구에 있는 뭐 관악 근처나 이런 데도 가격대가 저렴한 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평촌의 인프라를 누리면서 사 호선 출퇴근이 가능한 거, 강남으로요. 그런 여러 가지를 고려해 봤을 때 저는 여기 호계 한마을도 충분히 예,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구성남의 단대 진로입니다. 이 남한산성에서 올라오면 바로예요. 이 친구 이제 오구 복도시 방 세 개 구조인데요. 단대 푸르지오인 척하고 있습니다. 여기 좀 언덕이에요. 근데 이 언덕은 예, 숨을 참으면 바로 올라갈 수 있어요. 예. <laughs> 여기는 그래도 뭐 극악의 농도를 자랑하는 그런 언덕에 비해서는 이 정도는 뭐 구성남에서 뭐 명함을 내밀기 어렵지 않나. 충분히 숨을 참고 갈 수 있다. 그리고 푸르지오인 척, 왜냐면 이게 문을 열면은 푸르지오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뭐가 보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게 푸르지오가 보이니까 어 이거 푸르지오인가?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하면은 충분히 육억대 밑에서, 여기가 어떤 지역입니까? 강남까지 사십 분이네. 잠실까지 삼십 분 안쪽에 들어가는 지역이고, 판교까지도 차로 가도 금방 갈 수 있고, 뭐 지금 판교의 팔 호선 연장이 되니마니 그건 뭐 모르는 겁니다만은 어쨌든 지리적으로 굉장히 가깝고 이 땅 자체가 좋은 곳이기 때문에 여기가 뭐 단지가 막 너무 소름 끼쳐가지고 막 이거 꼭 사야 돼 뭐 이런 건 아니겠지만 디딤돌 혹은 네, 보금자리 이용해서 살 수 있는 실거주의 요건을 갖추는 충분한 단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단대 진로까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